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입니다. <clears throat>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렘넌트 전도학 말씀을 먼저 정리한 다음에 우리 기도수첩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이번 렘넌트 전도학에서는 가장 정확한 시작이란 제목의 말씀이었는데요. 어떻게 가장 정확한 시작을 할 수 있을까? 무엇을 어떻게 언제 해야 되느냐? 이 질문을 하나님 앞에서 할수록 정확해진다 하였습니다. 뭐 사업이 됐든 또는 뭐 어떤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사정에 따라서 어떤 것들이 있겠죠. 근데 하나님께 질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계획이 무엇입니까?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이번 주간에 주신 언약은 무엇인가? 그러면은 언제 이 일을 시작하는 것이 주님 뜻이겠는가? 우리가 계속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 사도행전 13장에도 성령 인도 받기 위해 이제 금식 기도까지 했다. 그렇게까지 나왔죠. 그만큼 우리가 가장 정확한 시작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질문하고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현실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것으로 볼 때 그것이 가장 정확한 시작이 된다. 우리에게 큰 시험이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큰 응답이 그 뒤에 예비되어 있음을 하나님 뜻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대부분 여기서 속는다. 그래서 이 요셉이 노예로 갔을 때, 감옥에 갔을 때 여기서 뭘 한 거냐? 삼집중. 예. 이때 중요한 말씀을 하셨죠. 삼집중. 아침에 우리가 그리스도 누리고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그러면서 낮의 일들이 복음으로 분별되고, 밤에 그날 있었던 모든 일들이 말씀의 성취로 감사로 정리가 되는 것이죠. 확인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삼집중이 지속되다 보면은 낮의 일들이 바뀌기 시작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낮에 일어나는 일들이 바뀌기 시작한다. 어떻게 바뀌냐? 축복으로, 응답으로 확인된다. 그리고 문제인 것 같은데 거기서 답이 찾아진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삼집중으로 모자란다. 깊은 기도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 1절 10절 보니까 바울에게 질병이 있었습니다. 간질, 안질과 같은 질병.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 사탄의 가시를 주셨을까? 세 번이나 간구한 게 나오죠. 이 병이 낫기 위해서 다른 사람 병 다 고치는데 본인만 병 하나님 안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질병, 고통인 것 같은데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내게 머물고, 그래서 자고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바울이 셋째 하늘을 볼 정도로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갔다고 그랬죠. 병과 문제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집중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27장 이 바울의 그 뱃속에서의 기도, 생명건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명건 기도. 남들은 유라굴로 풍랑 때문에 막 배가 뒤집히려고 하니까 배 위로 올라갔는데 오히려 바울은 배 밑으로 들어가서 생명건 깊은 기도를 했다. 그때 주의 천사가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이 항의하는 자들 생명 다 보호해 줄 것이다. 약속해. 그래서 우리가 삼집중, 아침에 바쁘셔도 출근하시면서 아니면 출근 전에라도 아니면 출근하신 다음에라도 잠깐 5분이든 10분이든 출근하시면서 말씀 들으시는 게 가장 좋겠죠. 또 출근 전에 잠깐이라도 하나님 말씀 묵상하시고.
그럼 이제 왕 앞에 서는 시간표가 오게 되죠. 예. 그러면서 이제 결론에 이런 중요한 말씀을 했어요. 눈에 안 보이는 서밋의 힘을 길러라. 지금의 영적 상태가 나중에 반드시 응답으로 온다. 왜냐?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요, 내가 잘못한 거, 또 원치 않는 상황, 뭐 그런 것들이 계속 오는데, 그런 상황이 있어도 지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내 모든 것 다 이뤘다. 우리 안에 창세기 3장 드러나고 사단의 12가지 망대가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런 시간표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잠깐 정리했습니다. 오늘 부모가 해야 할 것이란 말씀인데요. 모든 것을 다 가졌는데 생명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바울은 많은 것을 가졌고 많은 것을 배웠지만 영적 무지와 영적인 힘이 없었기 때문에 문제가 왔습니다. 가진 상처와 어려움이 영적인 암으로 바뀌어서 고통 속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세에 고통하는 때 영적 혼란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위기가 올 때마다 하나님은 렘넌트를 세우시는데 그 전에 먼저 그 부모에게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야곱은 요셉의 꿈을 마음에 두었고 모세 어머니는 모세를 왕궁으로 보낼 언약을, 한나는 나실인 언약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렘넌트가 영원히 고생하다가 우리가 가진 영적 문제를 그대로 이어받고 죽게 됩니다. 복음을 깨닫지 못하면 강대국을 통해 7번 재앙받은 이스라엘처럼 됩니다. 바울에게 영적 지식이 들어간 그때부터 세계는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서론에서 보니까 벌써 영적 무지, 영적인 힘, 영적인 암, 또 영적 혼란 상태, 그러면서 영적 문제, 영적 지식, 이런 영적이란 단어들만 벌써 여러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우리 후대들이 어려서부터 이 복음이 각인되느냐 안 각인되느냐, 예. 이게 미래의 축복의 여정을 가느냐 재앙의 여정을 가느냐 차이가 되겠죠. 제가 한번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데 그 영화가 좀 어른들 보는 영화예요. 좀 이렇게 잔인한 장면이 좀 나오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이게 어른들이 보는 영화가 맞는데, 예, 젊은 부부가 이 어린 5, 6살쯤 돼 보이는 아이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근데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아무런 감각이 없는 거예요. 불신자니까 당연하겠죠. 그래서 제가 형한테 야, 저런 장면들이 아이한테 영적으로 굉장히 안 좋을 텐데 걱정이 되더라고요. 물론 부모님이랑 같이 왔으니까 그런데 뭐 아, 그렇구나. 진짜 불신자들은 영적으로 무지하구나. 예. 영적으로 무지하니까 불신자들은 사실은 후대들에게 이런 영적 관리를 전혀 못 해주겠죠. 물론 본인도 영적 관리가 안 되거니와. 근데 이 바울은 모세, 오늘 성경 보니까 모세는 왕궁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 언약. 어머니 그 요게벳이 왕궁에서 이 모세에게 복음으로 성경으로 양육을 해주죠. 또 한나는 나실인 언약, 이것을 또 사무엘에게 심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공부하는 기간 사실 어찌 보면은 세상 것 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어제 이제 조은이가 영상을 보는데 어쩌다 영상 이렇게 잘못 눌러가지고 뭐가 나왔냐면은 진화론에 관한 영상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성경사무 가가지고 야 조은아, 이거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세상이 만들었다고 거짓말하는 거야. 이거를 이제 설명해주고 있더라고요. 예. 근데 불신자들은 이런 영적 사실 압니까? 복음 없이, 복음 없는 세상. 예. 왜 이 시대에 재앙이 왔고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모르고 그리스도의 필요성과 절대성과 유일성을 모르는 후대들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재앙 일으키고 또 재앙 만나고 후대들에게 이 영적 문제와 복음을 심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바울에게 영적 지식이 들어간 그때부터 영적 지식, 정말로 사단의 열두 망대와 정말로 우리 인생에 주신 갈보리산 언약 그리스도. 왜 그리스도 오셔야 되는지. 첫 번째 보시면은 복음의 능력을 후대에게 각인시켜라. 우리는 요셉이 깨달은 창세기 3장 15절, 모세가 알아들은 출애굽기 3장 18절 언약을 후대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또한 이사야 7장 14절의 가치를 아는 렘넌트로 만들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을 고백한 베드로를 통한 일어난 역사를 후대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로마서 1장 16절 17절 고백한 바울이 세계를 뒤집었습니다. 바울의 말을 인용한 루터가 흑암을 뒤집었습니다. 이것을 우리 후대에게 각인시킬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 요셉이 그렇게 어려운 형들 사이에서 또 노예로 가서 살아남은 이유입니다. 여자의 후손, 그리고 그 언약 속에서 나온 꿈.
그리고 모세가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이 비밀과 또 호렙산에서 희생제사의 비밀, 또 바벨론 청년들이 깨달았던 이사야 7장 14절, 보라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복음의 능력을 후대에게 각인시킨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그분이 마귀의 일을 멸하시는 왕으로 절대 인간으로 해결할 수 없고 빠져나올 수 없는 저주, 재앙, 운명을 십자가에서 영원히, 그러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오신 그분을 주인 삼을 때, 그리고 그분으로 힘을 얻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역사가 나타난다. 이거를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말씀의 능력을 뿌리내리게 만들어라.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배경과 흐름을 알고 말씀으로 미래를 알려줘야 합니다. 예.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교훈과 책망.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청소년 사역하면서요, 복음 성경 읽어주고 같이 포럼했습니다. 근데 뭐 설명도 안 했습니다. 근데 이 복음 성경 구절 가지고 같이 포럼하고 계속 읽어 나가는데 얘가 6개월 만에 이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완전히 분노 조절 장애고 학교에서도 상담실에서도 제어가 안 되는 이 친구가 복음 성경 구절 읽으면서 복음이 조금 깨달아지고 우리 가정의 문제의 역사가 흑암의 역사였고 하나님 떠난 문제고 죄 지옥 문제였음을 얘가 깨닫고, 아, 그 문제 해결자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눈이 열렸을 때 얘가 복음 성경 구절 읽었는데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당장 인간관계랑 학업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이 말씀의 배경과 흐름, 미래 알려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미래지향을 정복하도록 체질화시켜라. 앞으로 정신병 시대, 중독 시대, 영적, 육신적 전염병 시대가 옵니다. 이때 온전케 하는 말씀으로 무장하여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후대가 영적인 힘과 복음의 능력 가지고 가도록 말씀의 흐름 속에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그래서 미래지향을 정복할 수 있는 길에 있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정신병 시대, 중독 시대, 영적 육신적 전염병 시대 이미 왔죠. 어느 정도 왔습니까? 이미 우리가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 미국이나 유럽의 큰 대학 공부하다가 이번에 류 목사님도 말씀하셨죠. 엄청나게 자살하죠. 우리나라에도 이미 카이스트, 서울대 뭐 이런 공부 잘한다는 그런 엘리트들이 한 달에 막 계속 뛰어내려 자살하고, <clears throat> 아이들은 학교를 가지 못할 만큼 심각한, 뭐 선생님들도 이미 무너진 상태죠. 이런 시대에 정말로 온전케 할 수 있는 인간을 인간답게, 인간이 인간답다라는 것은 하나님 바라보는 게 인간다운 것이죠. 그래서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7절 말씀은 온전케 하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고 온전케 한다. 그래서 율법과 종교는 뭡니까? 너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네 삶을 고쳐야 된다. 어떻게 고칩니까? 영적 문제인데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데 그거 어떻게 고칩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빛의 언약이 내 안에, 생명의 복음이 내 안에, 계속 네가 이 안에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된다. 그래야 네가 살 수 있다. 예배 드리면은 하나님이 너를 고쳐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예배의 중요성, 사도행전 17장 그리스도의 필연성, 사도행전 18장 예배와 기도의 중요성, 사도행전 19장 진짜 응답은 하나님의 나라. 이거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 후대가 세상 나가기 전에 무장해서 나가야 된다. 우리 성도님들, 이번 동계에 있는 렘넌트 훈련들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단지 1년에 한 번 있는 훈련이지만 우리 렘넌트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꼭 기도해 주시고, 이번 주에는 세계 청소년 수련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교회 렘넌트들이 한 명도 못 갔지만 자체 수련회를 통해서 좀 인도받고자 이렇게 좀 소통을 하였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약기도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에 감사드립니다. 야곱의 기도를 들으시고 요셉으로 세계복음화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 통해 세계복음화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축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